안녕하세요, 현명한 도씨입니다. 오늘 준비한 상품은 팔도에서 나온 틈새 매운 짜장과 틈새 매운 카레입니다. 와, 제가 어, 틈새 볶음면이랑 짜파게티를 섞어서 먹은 게 얼마 안 됐거든요. 근데 정말로 나와버렸네요. 그냥 짜장과 그냥 카레가 아닌 매운 짜장과 매운 카레입니다. 짜장은 어, 조금 흔히 어, 저희가 생각할 수 있는 레시피긴 한데 카레가 같이 나왔다는 게 어, 되게 신기하네요. 요걸 아마 준비하고 있었던 게 아닌가 싶습니다. 일단은 어, 두 개 다 가격은 똑같은데 한 봉지당 어, 오천삼백오십 원에 샀고요. 어, 개당 따지면 천삼백삼십 원이라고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근데 홈플러스에서 샀는데 할인을 해가지고 삼천칠백사십 원인가? 이게 지금 굉장히 어, 싸게 팔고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바로 어, 궁금하시면 구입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한 봉지에 네 개씩 들어있거든요. 이 틈새 매운 짜장이 어, 틈새 볶음면이랑 그 다음에 다른 기타 뭐 짜장라면이랑 섞은 이런 맛이랑 비슷할지 어, 그게 좀 궁금하고요. 매운 카레는 어, 이것도 약간 그 볶음면류? 약간 이런 류인데 어, 과연 어떨지 궁금하네요. 지금 카레로는 어, 카구리밖에 생각이 안 나는데 그거는 국물 라면이니까 엄연히 조금 다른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오늘은 어, 각자 두 개씩 한번 끓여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해봤습니다. 왼쪽이 매운 짜장이고 오른쪽이 매운 카레입니다. 어, 일단은 어, 매운 짜장 냄새가 제가 생각했던 거랑 너무 다르더라고요. 어, 일단은 고춧가루를 되게 팍팍 뿌린 살짝 어, 공화춘 냄새가 나는 것 같고요. 어, 그 다음에 카레는 진짜 맛있는 카레 냄새가 나요. 일단은 어, 바로 한번 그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는 짜장부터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어, 위를 보호하기 위해서 계란부터, 계란을 조금 많이 구웠네요. 한번 계란부터 하나 먹도록 하겠습니다. 음. 그래도 틈새니까 굉장히 매울 수가 있거든요. 아, 음, 아, 이게 뭔가 향이 좀 다르네요. 뭐라 해야 되지? 그 향 사이에서 약간 그, 아, 이 톡톡 쏘는 그런 되게 매운 고춧가루 뿌린 듯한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이게 봉지에도 고춧가루를 이렇게 올려놨더라고요.
음, 음. 어, 은은하게 맵네요. 그렇게까지 매운 건 아니고요. 은은하게 조금 매운 편인데, 음, 틈새라면보다는 안 매운 것 같고요. 음, 그래도 볶음면이라서 그런지, 음, <clears throat> 불닭보다는 한 두 단계 정도는 아래지 않을까, 어, 싶습니다. 일단 맛 자체는, 어, 공화춘이 제 군대에서 먹던 공화춘과 불닭의 조합 맛이 생각나는 그런 느낌의 맛이에요. 일단 틈새 볶음면이랑 비벼 먹은 듯한 그런 맛 자체는 나지 않습니다. 파김치랑 해서 한번 먹어볼게요. 음. 면 자체는 진짜 마음에 드네요. 이게 넓, 넓적면에다가 면 자체가 넓적면에다가 되게 두꺼운 면이라서, 어, 진짜 짜장면을 먹고 있는 듯한 느낌의 라면이거든요. 근데 맛 자체도, 어, 짜장라면이 아니라 짜장면에 가까운 쪽인 것 같아요. 근데 굳이 그걸 찾으려면, 어, 공화춘 매운 버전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간단하게. 그렇다면 카레도 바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카레가 일단 기본적으로 좀 기대가 됐거든요. 못 먹어본 맛. 카레가 못 먹어본 맛이니까 좀 기대가 됐어요. 음, 아, 냄새 너무 좋은데요? 그냥 매운 그런 그 쇠고기 카레 그런 냄새? 음. 어, 어우, 얘가 훨씬 맵네요. 어우, 어, 얘는 목구멍 탁 칩니다. 얘는 불닭보단 더 매운 것 같고요. 근데 불닭의 매움이랑은 살짝 다른 것 같아요. 매운 카레, 되게, 되게 매운 카레 먹는 듯한 느낌? 음. 음, 두 개 중에서는, 어, 짜장이 더 맛있는 것 같고요. 적당하게 매워서 좋은 것 같고요. 매운 카레는 좀 많이 매운 편이에요. 틈새 볶음면보다 훨씬 맵고요. 아, 되게 좀 자극적인 매운맛입니다. 하, 어, 음. 뒷맛이 진짜 맵네요. 처음에 입에 들어갈 때는 어 그냥 그냥 카레다 이런 생각이 드는데 어, 뒷맛으로 가면 갈수록 확 와요. 하 거리는 그런 매운맛이 납니다. 어, 맛 자체는 그렇게 매운 향료가 추가된 듯한 맛은 아닌데 진짜 그냥 카레 맛 그 자체거든요. 그냥 이 면 자체다가 카레 소스를 부은 듯한 맛이에요. 아, 아. 이거는 어, 맛있긴 한데 뒷맛이 살짝 느끼해요. 느끼, 약간 기름 맛이라고 해야 되나? 살짝, 살짝 그런 맛이 있는 것 같아요. 아, 오늘은 두 개 다, 어, 다 먹지 못하고 어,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자, 오늘 어, 팔도에서 나온 매운 짜장과 매운 카레 한번 먹어봤습니다. 거의 뭐 처음으로 어, 이 정도 양을 좀 남긴 것 같은데 어, 제 스타일이 좀 많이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어, 조금 실망감이 살짝 있고요. 제가 틈새볶음면을 좋아하다 보니까 그 기대감 때문이라도 그런지 어, 약간 충족치, 그러니까 어, 제 기대에 충족을 좀 못했던 것 같아요. 일단 매운 짜장은 어, 공화추, 이 군대를, 군대 갔다 온 사람이라면 좀 알 텐데 어, 이 공화춘에다가 불닭이 한 번은 섞어 드셔보셨을 거예요. 딱 그 맛이 나는데, 아, 이게 그걸 먹다 보면 그것도 살짝 그 뒷맛이 살짝 느끼한 게 있거든요. 근데 이거는 어, 요즘 뭐 다른 기타 짜장라면 뭐 그런 거, 그 다음에 그런 거랑 좀 결이 조금 다르긴 한데 약간 짜장면 쪽, 그러니까 공화춘 매운 버전이라고 딱 생각하시면 될 것 같은데 크게 어, 그 친구들과 비벼서 이길 만한 장점은 조금 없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 그 다음에 요번에 좀 다르게 낸 어, 매운 카레. 매운 카레 일단 입에 들어갈 때는 어, 진짜 카레 맛이라서 좋긴 좋았거든요. 근데 어, 너무 매워요. 너무 자극적이고 맵습니다.
지금도 속이 막 약간 따끔따끔하고 어, 속에서 약간 반응이 오는 듯한 그런 매운맛이긴 한데, 어, 그래도 매운 거 좋아하시고 그 다음에 카레를 좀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맛있게 드실 만한 제품이긴 하지만, 아, 저한테는 조금 제 개인적으로는 좀 별로였던 것 같습니다. 맛 자체가 이렇게 많이 먹을 수는 없는 맛인 것 같아요. 두 개 다 포함해서 두 개 다 어, 많이 먹을 수는 없는 맛, 약간 딱 그런 느낌이에요. 어, 그래도 어, 오늘 다 먹진 못했지만 잘 먹었습니다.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